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KORELAN 울트라 소프트 접이식 침대는 작은 방에 적합하며 튼튼하고 수납력이 뛰어납니다. 방에 매트리스 없이도 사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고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. 강력 추천. 사 위입니다. 스르르 원터치 베드는 간편하고 튼튼하며 캠핑과 손님 침대에 적합합니다. 바람 주입과 보관이 쉬워 사용이 편리하고 적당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제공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접이식 싱글 침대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공간 절약에 좋습니다. 배송도 빠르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다만 소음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특별히 작은 침대를 원하는 분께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접이식 침대는 공간 활용도가 높고 쿠션감이 좋아 편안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고 고양이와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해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무설치 낮잠 접이식 침대는 간편하게 펼쳐 쓰고 육 단계 조절로 편안함을 줍니다. 튼튼한 구조와 수납 포켓이 있어 실용적이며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